반갑습니다. 가람뜰 다육의 따봉 화분입니다. 자, 어, 어김없이 봄은 찾아왔습니다. 자, 꽃샘 추위가 봄을 시샘하긴 하지만 그래도 봄은 오잖아요. 자, 이제 분갈이 하셔야죠. 그래, 예쁜 화분 들이셔가지고 한번 집안을 꾸며, 꾸며 보시든 아니면 하우스 또 킵장 이런 곳을 예쁘게 한번 어, 분갈이를 하셔서 꾸며, 꾸며 보셔도 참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지금 한참 분갈이 할 그런 시기에 맞춰서 제가 예쁜 화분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자, 그 예쁜 화분들이 제가 보니까는 그 예운분이 참 예쁘더라고요. 자, 그런 화분들 좀 퀄리티 있고 또 가성비 착하고 굉장히 좋은 그런 화분들 제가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너무 예뻐서 제가 이거를 찍어 봤어요. 자, 이거 보시면서 제가 화분 판매 어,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갈게요. 자, 일 번 요 아이들, 정말 요 아이들은 인기가 참 많더라고요. 제, 제가 뭐 영상 올린 지가 뭐 많이 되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요 아이는 많은 분들이 찾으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여섯 개를 한 세트로 했어요. 여섯 개 한 세트를 했는데 이 개당 가격이 만 이천 원인데요. 이 개당 가격에 비해서 요 아이들이 정말 정교하고 멋지다는 거. 이 보석 보세요. 이렇게 음, 쫙 큐빅이 이렇게 다 박혀서 예쁜 그림 그려서 이렇게 해놨어요. 굉장히 정교하게 잘 만들어졌더라고요. 자, 이런 아이들만 봐도, 자, 지금 여기는 음, 이 하늘색인데요. 여기에 지금 색깔이 중복되는 색감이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런데 제가 자세히 보니 이 그림이 색상은 전체적인 이 화분 색상은 같은 색상이지만 이 꽃 하나를 꽃을 다 다르게 해놨더라고요. 정말 이거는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이 꽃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또 여기 같은 색감의 꽃을 한번 보자면 이렇게 이렇게 다르게 해줬더라고요. 정말 어쩜 이렇게 센스가 있으신지. 아유, 이렇게 센스 있으신 분이니까 이렇게 예쁜 분을 만들었겠죠. 자, 그래요. 이렇게 해서 어, 총 여섯 개가 한 세트입니다. 여섯 개 한 세트 어, 칠만 이천 원이고요. 어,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그냥 그 외경 그냥 전체 사이즈만 제가 해드릴게요. 자, 전체 사이즈 팔 센티미터입니다. 전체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고요. 자, 높이는 높이가 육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높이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런 아이들, 정말 이런 애들한테 왜 조그만한 왜 창 같은 거 심어 가지고 여기다 굳혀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요 아이 일 번 세트입니다. 일 번 총 여섯 개가 한 세트고요. 칠만 이천 원입니다. 칠만 이천 원. 여러분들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정말 하나하나가 너무 멋져요. 자, 이렇게. 자, 여기는 어, 색상이 다르고요. 또 색상이 달라도 이렇게 다 예쁘게 꽃이 하나같이 같은 꽃이 없을 정도로 너무 예쁘게 이렇게. 야, 정말 이 만드신 분 참 존경스럽다. 어쩜 이렇게 어, 센스 만점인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일 번 세트, 자, 칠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세트 갑니다. 이 번 세트. 자, 사각분인데요. 정말 색감, 자, 여러 가지 색상이 있어서 지금 이 사각분은 두 세트를 지금 마련을 했어요. 두 세트를 마련을 했는데 어, 색감이 다 달라요. 색감이 다르게 제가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는 다섯 개가 한 세트입니다. 다섯 개가 한 세트고요. 어, 개당 가격은 만 오천 원인데 다섯 개 묶음으로 해서 세트로 나갑니다. 자, 이렇게 이 세트로 나갈 때는 왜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제 생각은요, 이 세트로 참 예쁜 아이들을 심어서 착 장식을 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같은 세트. 그렇지만 같은 세트지만 색상이 각각 다 다르니까 어, 예를 들어서 뭐 멀로를, 멀로를 한다고 하면은 멀로는 뭐 이, 이 화분에다가 이 색상 화분에다가 심으면 예쁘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잘 맞춰서 어, 식물하고 화분하고 깔맞춤해서 그렇게 심어 놔서 굳히면 정말 예쁜 그런 한 세트가 되잖아요. 자, 그래서 색상은 여러 가지 색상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자, 다섯 개 세트로 갑니다. 요 아이 개당 금액은 만 오천 원이고요. 다섯 개 세트 칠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요 아이도 자, 내경만 봅니다. 구 센티미터입니다. 내경 구 센티미터고요. 아, 외경 그 전체 사이즈, 전체 사이즈 그렇게 가겠습니다. 제가요 헷갈려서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전체 사이즈만 보겠습니다. 구 센티미터고요. 높이는요, 높이 팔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전체적인 어, 아이들이 다 그렇게 생겼고요. 자, 요런 아이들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돼 있고, 또 요 아이는 또 이 물구멍이 크게 있으면서도 가쪽으로 다 또 하나씩을 더 내놨네요. 그 물 고여 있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마 이렇게 했을 거라고 저는 봐요. 정말 야, 센스 만점. 정말 야, 예운분은 역시나 음, 그렇네요. 요런 락 화분들, 자, 이런 화분들은 정말 아이고 뭐, 뭘 심어도 이 사각 화분에는 뭘 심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이거 이 번 세트고요. 만 오천 원씩 다섯 개 칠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세트는 삼 번 세트입니다. 자, 조금 전에 이 번 세트하고 같은 사이즈의 같은 화분이에요. 자, 그런데 색상을 다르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겨자색, 또 이거는 팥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이 빨강색, 이렇게 색상을 다 다르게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요 화분도 마찬가지로 사각분이고요. 어, 전체 사이즈, 자, 전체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높이, 높이도 팔 센티미터. 자, 이렇게 자, 구성을 해봤습니다. 요것도 한 묶음 어, 다섯 개 세트고요. 칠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참 이런 곳에 어유 몰로라든가 이런 것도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작은 창 같은 거 이런 걸 심어 놓으시, 심어 가지고 굳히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이거는 삼 번 세트입니다. 칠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그 다음 사 번 세트로 갑니다. 사 번 세트는요, 어, 조금 작은 화분인데요. 이런 화분들은 우리가 왜 콩분이라고 하는데 이 아이는 콩분 사이즈 그런 건 아니고 콩분보다는 큰데, 이런 곳에다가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어, 심어 가지고 굳히면 아주 멋스러워요. 이 저는 이런 아이들의 어, 항아리 뚜껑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넓적한 항아리 뚜껑 같은 데다가 이런 아이들을 여러 개 심어 가지고 거기에다 장식을 해 놓으니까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어, 심어 가지고 굳혀서 예쁘게 키워 보시는 것도 어, 좋을 법한 그런 팁, 팁이라면 팁이죠. 자, 물론 뭐 여러분들이 뭐 꾸미는 거는 저보다 더 잘하겠지만, 어, 저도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런 게, 아, 이렇게 해놓으니까 정말 예쁘더라, 어떤 집에 가니까 이렇게 해놨던데 하는 그런 게 보이잖아요. 자, 그런 거를 어, 저도 한 번씩 제가 활용을 해보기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요 화분, 자, 일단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사이즈. 자, 전체 사이즈 요 아이 팔 센티미터입니다. 전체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고요. 높이, 높이는 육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요런 화분이 지금 요 아이는 세트 묶음을 열 개를 했어요. 자, 각각 색상이 다 다릅니다. 자, 이렇게 다 멋스럽게 이 하나하나 너무 화분들이 정말 예쁘게 이렇게 색상이 각각 다 달라요.
<coughs> 자, 이렇게 각각 다르게 이렇게 돼 있는 화분인데 색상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어, 중앙에 이렇게 포인트를 준 이런 것들도 참 멋스럽게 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요 아이는 개당 가격은 칠천 원이지만 열 개 묶음으로 해서 나갑니다. 자, 칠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작지만, 작은 화분이지만 뭐 그렇다고 아주 꼬맹이는 아니고요. 음, 요 작은 화분이지만 물구멍을 이렇게 크게 내놨기 때문에 물 배수 참 잘 되겠죠. 자, 그러면 식물이 어떤다? 잘 큰다. <laughs> 탈 없이 잘 큰답니다. 자, 이거 열 개 묶음으로 나갑니다. 사 번 세트고요. 이건 칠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 번 세트 갑니다. 오 번. 오 번도요. 자, 요 아이의 특징은, 자, 보세요. 요 아이 특징은 다리 보세요. 다리가 굉장히 높죠. 높은데 아유, 구멍도 너무너무 커요. 자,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특징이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요것도 어, 세트 구성을 했는데요. 요 아이 음, 일곱 개 세트를 제가 구성을 했습니다. 자, 개당 가격은 만 이천 원씩이에요. 자, 그런데 요 아이들 이렇게 세트로 어, 구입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베란다에다가 어, 심어서 진열을 한다든가 그렇게 했었을 때 아주 멋스러울 그런 구성으로 제가 색상별로 해놨습니다. 색상별로 해놨고요. 요 아이 사이즈를 일단 한번 볼게요. 자, 전체 사이즈는요. 자, 십 센티미터. 전체 사이즈 십 센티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높이, 높이도 십 센티미터네요. 높이도 십 센티미터. 자, 그렇게 되는, 자, 분입니다. 아유, 색깔 너무 고급지고 문양도 정말 예쁘게 이렇게, 어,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 왜 이 화분 발이 굉장히 날렵하고 너무, 어, 고급지게 그렇게 돼 있네요. 자, 이런 화분. 자, 요 아이 일곱, 일곱 개가 한 세트, 오 번 세트입니다. 오 번. 자, 요 아이는 자, 팔만 사천 원입니다. 개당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자, 팔만 사천 원, 오 번 세트입니다. 팔만 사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갑니다. 육 번 세트. 육 번은 여섯 개 세트로 갑니다. 여섯 개 세트. 자, 요런 아이들은, 야, 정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아무튼 요 아이들, 조금 전에 보여드린 그 아이들은 입구가 조금 이렇게, 어, 벌어지는 그런 형태였다고 하면 요 애는 조금 모아지는 그런 상태죠. 자, 그렇게, 어, 된 화분들이고요. 자, 요 아이 색상, 아이고, 색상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이렇게 색상, 이 색상 있고요. 또 여기도 아주 색감이 너무 고급진, 음, 그런 색감이네요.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색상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색상을 각각 이렇게 해놨고요. 또 요런 아이들 사이즈도 볼게요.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전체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고요. 높이, 높이도, 높이는 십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네요. 자, 이렇게, 어, 각각 색상을 이렇게 너무 멋진 이런 화분. 자, 각각 색상이 다 다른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입을 하셔서, 어, 봄맞이 분갈이를 하시면 참 좋을 법한 그런 화분입니다. 자, 육 번 세트고요. 여섯 개 묶음으로 갑니다. 칠만 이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칠 번 세트 갑니다. 칠 번 세트. 자, 수제분이죠. 자, 이렇게 수제분으로 이 발 부분에 이렇게 섬세한 이런 문양까지 이렇게 해주셨네요. 아유, 예뻐라. 자, 요 아이 사이즈는요. 자, 전체 사이즈 봅니다. 전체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전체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고요. 자, 높이, 높이는 십 센티미터네요. 자, 그런데 이런 화분에다가는 무엇 심어도 정말 멋있을 것 같은 그런 화분이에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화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색감 보세요. 색감 이 조합이 너무 잘 해져 있어서 정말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이 화분이 너무 멋지네요. 다 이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어떤 게 좋다 나쁘다 이거는 각자 개인 취향에 따라서, 어, 하시는 거니까, 자, 이렇게 저는, 어, 제 개인적인 화분 이게, 이게 마음에 들어요, 저는. 자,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요 아이는 칠 번 세트입니다. 자, 개당 가격, 가격은요 만 팔천 원인데요. 어, 다섯 개 묶음으로 갑니다. 다섯 개 묶음 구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길, 자, 따봉 화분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